이혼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고요. 어쨌든 애 엄마니까 그 애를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보내요.
어.
이상하게 요즘 애가 거기 안 가겠다 그러는 거예요.
음.
목욕시키다 보니까 애가 허벅지 쪽에 막 멍이 시퍼렇게 들어있는 거예요.
이런 옌병 지랄 맞네 그냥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술 먹은 건 아니죠?
네. 아, 예, 예.
똑바로 얘기해야 돼.
요즘 자주 먹기는 하는데요.
오늘 술 먹은 건 아니지?
예, 오늘 아닙니다.
법당에 술 먹고 들어오면 큰일 나.
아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얼굴이 근데 왜 이렇게 시뻘개요?
아, 제가 좀 요즘 좀 열불 나는 일이 있어가지고 너무 답답하니까 자꾸 그 생각만 하면 그냥 좀 약간 화가 끄는 것 같아요.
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술로 하면 어떻게 간이 안
좋은가?
그렇죠.
이렇게 얼굴도 그렇고 술 냄새가 많이 나고 술 취해갖고 온 사람 같아.
아, 아유, 오늘은 아닙니다. 네, 선생님 뵈려고 예, 오늘은 안 먹고 왔습니다.
근데 몸 생각해서 술 줄여야 돼.
네.
위도 그렇고 간도 그렇고 뇌출혈 조심해야 돼.
네.
화를 조금 누그려 화를.
아, 네. 그래서 좀 어떻게 이렇게 풀 수 있을까 해서 한번,
본인은
일부 종사하기가 되게 힘든 사주예요.
네. 어, 예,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.
이혼했어요?
언제 연애
했어요.
이혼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고요. 그 저희가 딸이 하나 있거든요. 다섯 살짜리 딸애가 있는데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
누가 키워요? 어, 본인이.
네.
이혼한 동기는?
그 전 마누라가 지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회사의 어떤 높은 사람이랑 눈 맞아가지고,
바람 피웠어?
어?
예.
지랄 맞네. 그래서 잘 살아?
뭐 새로 낳진 않은 것 같고요. 애가 하나 그쪽도 있긴 하더라고요.
근데 끝났으면 됐지 뭐가 문제인데.
어쨌든 애 엄마니까 그 애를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보내요.
어.
애, 애 엄마한테.
그건 당연한 거고, 어, 잘하는 거고.
예. 뭐 애도 엄마는 있고 알아야 되니까 보내기는 하는데, 아, 이상하게 요즘 애가 거기 안 가겠다 그러는 거예요.
음, 음.
안 가겠다고?
네.
이유가 뭔데?
아, 원래는 엄마를 되게 좋아했는데 안 가겠다 그래서 이상해갖고 봤는데 어느 날 목욕시키다 보니까 애가 허벅지 쪽에 막 멍이 시퍼렇게 들어있는 거예요. 아, 저는 그래서 처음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물어봐도 애가 제대로 말도 안 하고 하는데 저는 이제 온갖 생각이 다 드는 거죠.
무슨 생각이 들어?
그 상대편 남자가 이 애를 안 좋아해서 학대를 하는 건지, 네.
아, 학대한.
한다고?
아니면 그 사람이 애 엄마잖아요.
어.
그렇게 딸의 허벅지에 멍이 있는데 모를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 지가 한 거 아니면은 그거 어떻게 설명이 안 되잖아요.
그래서 물어봤을 거 아니야.
아, 뭐 절대 모르겠대요. 최근에는 그냥 놀다가 너무 애가 피곤해서 그냥 자서 목욕도 이번에는 안 했고 자기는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. 뭐 그럴 일도 없다고 극구 부인하더라고요.
그러면 이 결혼 생활을 했을 때 와이프가 막 애를 때리고 그랬어요?
네네. 그때는 안 그랬죠.
그때 안 그랬던 사람이 왜 애를 한 달에 두 번 보는데 설마 애를 때렸겠어?
네.
부부지간에 본인 자식도 되고 그 사람 자식도 되는데.
인연은 끝났지만
그러니까 저도 이게 그렇지 않고서는
그러면 딸내미가 표현력이나 이런 게 좋아요?
예, 표현력은 좋은 편이거든요.
어?
네. 제가 뭐 달래도 보고 화도 내봤는데 애가 막 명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못 하더라고요.
그러면
그쪽에도 또 동갑인 애, 아들이 하나 있대요. 그래서 뭐 걔랑 뭐 싸워서 어떻게 하다가 걔를 혼을 내면서 그렇게 된 건지 저는 모르겠는데 선생님
내가 볼 때는
그렇게 안 들어와. 어디 본인 이름.
본인이
너무 예민하네, 신경이 자체가.
어?
그렇죠. 네.
저기 원래 내가 애기 사주를 안 보는데 어디 애기 이름.
네.
이 애기가 잘 키우세요.
네.
사주는 참 좋네요.
아.
어? 근데 이 크면은 아빠한테 잘 할 거예요.
어.
음.
근데 덜렁거리는 게 있어요, 애기가.
음, 그렇죠.
성질이 또 은근히 급
네.
빼요.
네, 저 닮아서.
어?
네.
어, 본인 꼭 닮,
그런 거 맞아요.
<laughs>
성과
본인도 성질이 개지랄이야.
급해.
어? 그 급한 성격 조금.
조금 죽여.
그리고 박씨 가족은 술을 먹고 가면 먹고 같이 지고 가진 않아. 아버지도 분명히 그럴 거고 할아버지도 그럴 거고 아주 술 고래야. 맞아 안 맞아?
맞습니다.
조금 줄여야 돼.
네.
어? 뇌출혈 조심해야 돼.
네.
알았지?
네.
그리고 또 하나, 이 와이프가 바람은 났어도 본인하고 인연은 없어도 이 딸, 이 와이프도 딸한테 애착이 많아요. 물론 자식 놓고 어? 다른 사람하고 살아도 이 와이프 자체가 막 애를 때리고 이러는 애가 아니에요.
두 사주
뭔 말인지 알겠죠?
네.
내가 남자 사주과장은 물어볼 필요가 없고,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이 딸내미를 막 학대하고 그러면 이 와이프 못 봐요, 그 꼴. 분명히 놀다가 내가 볼 때는
네.
어디
쪘대던가 놀다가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아이가 당분간 그 집에를 안 간다 그러면 보내지 마세요. 와이프하고 얘기해갖고 학대했다면은 뭐 한 군데가 아니라 여기저기 막 우에고 아래고 다 멍이 들었을 거야.
해가
그러면 첫째는 아기가 이제 재워보면 알겠지만 막 놀래고 이랬을 거야.
거예요.
근데 그러지는 않은 걸로 보이걸랑.
요.
그래요? 아빠가 볼 때?
놀라지는 않았어요.
그렇다고 애가 막 불안해하고 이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.
불안해해요?
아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벌써 뭐가 있었다면 애가 벌써 다섯 살이면 놀래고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아빠가 정 저기 하면은 심리상담 한번 해보세요. 근데 내가 볼 때에는 애는 놀다 그런 건 같은데 혹시 본인이 와이프한테 미련이 있는 거 아니야? 조금이라도? 미련이 있으니까 야?
자꾸 그쪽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야?
아니 뭐 미련이라기보다 사실 저한테는 진짜 나쁜 여자죠. 지 잘 살겠다고 떠났으니까.
그렇지.
근데 저는 그래도 애한테만큼은 잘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일이 생기니까
아니, 와이프도 내,
내가 볼 때는 애한테 잘해.
근데 내가
볼 때는 본인이 아직까지도 와이프한테 미련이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감정이 이게 심하다 보니까 자꾸 안 좋게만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, 본인 자체가.
미운 감
내가 볼 때는 애기 아무 이상 없어요.
하, 저도
부인 못, 어? 아니라고 못하지?
예, 속상하니까 뭐 애 문제도 있지만 그냥 뭐 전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나가고 하니까 그 속상한 와중에 자꾸 이제 술을 조금 많이 접하게 됐는데
그리고 애
애 키우면서 술을 그렇게 많이 처먹으면 어떡해. 아빠가 건강해야지 애도 키우는 거고 애한테 좋은 모습만 좀 보여야지. 술을 애만큼 처먹어. 내가 좀 심하게 얘기해.
하는 건데,
몸도 생각해야 되고 새 출발해요. 미련 두지 말고. 어?
네.
떠나간 사람 잘 살으라고 그러고 그냥 친구처럼 멋있게 지내. 본인도 새로 만나 여자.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자 들어와.
어,
괜찮은 애 들어와. 그러면 궁합 보러 와. 근데 문제는 술을 줄여야 돼.
네.
기분 따라서 술 먹지 말고 술을 좀 끓이고 끊고 몸 좀 생각해봐. 거울 좀 한번 봐봐봐. 잘생긴 얼굴에 왜 그래? 애한테 좋은 모습 보내, 보여야지. 알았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궁금한 거 끝나셨어요?
하나 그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전처는 어떻게 계속 잘 사나요?
네.
아니면 뭐 이혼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없나요?
이런 옌병 지랄 맞네 그냥.
아까 내가
뭐라 그랬어? 와이프에 대한 미운 감정, 좋은 감정 다 잊어버리고 새 출발하라 그랬어.
했잖아.
이혼하고 잘하고 하는
한 거는 얘 목이야.
뭐 그것까지 신경을 쓰고 지랄해. 예. 거기까지 신경 쓰지 말고 가서 새 출발하고 멋있게 살아.
하고
알았죠?
네,
나, 나 싫어가지고 떠난 사람을 뭘 그것까지 생각하고 지랄 맞아.
본인한테 다시 돌아올 일 없어.
알겠습니다.
잘 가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